여러분들, 어, 만민공동으로 따지면 12차고요. 박 대통령 석방 연합 집회로 따지면 2차인데, 어 저는 좀 이제 좀 왔다 갔다 하죠. 왜냐하면은 제가 원래 우리 공화당 최고위원 출신 아닙니까. 그러니까 저는 이 우리 공화당 이 분들이 주재하는 집회에 너무 익숙해 가지고. 뭐이 자체가 지금 전 다시 고향에 온 기분인데 우리 독자들 중에서도 원래 대한민국당때 같이 활동했던 분들이 한 절반이고 나머지 절반은 이제, 이제 만민공동에서 따라오신 분들인데 좀 어색할 수도 있을 거예요 뭐 우리 만민공동했던 집회하고는 여러 가지 형식상 다르니까 근데 어색할 거 하나도 없죠 왜? 여기 박근혜 대통령 사진 걸려있고 석방 카피 걸려있고 박 대통령 석방 티켓 들고 있으면 그게 다같은 우리 집회 아닙니까? 성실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결국 박 대통령의 뜻과 정신을 우리가 살리겠다. 그럼 다같은 집회죠? 저희 우선 만민공동회가 광화문에서 패권 잡으려고 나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제가 1차 때부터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는 박 대통령 석방과 탄핵무효에 동의하는 사람이라면 누구와도 다같이 함께한다. 우리가 거기까지 갈수 있다. 저는 이제 그런 방법들이 하나하나 실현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대한민국 당 시절 때요, 잘렸던 결정적인 이유가 있어요. 대한민국 당 시도 당 위원장들, 당직자들 다 모였을 때, 제가 그 말을 했어요. 모두 다 사표를 양복 안주머니에 넣고 다니자. 우리보다 더박 대통령을 위해서 투쟁하고 싸울 수 있고 힘 있는 사람 오면은, 우린 다 자리 비워두자. 사표 다 쓰고 다니자. 그 얘기하다가 한달 만에 잘렸습니다. 저는 사실은 그때는 이해가 안 됐는데, 지금 우리 공화당 하는 거 보니까, 아, 이게 또그 문제구나. 박 대통령을 뜻을 받들고, 탄핵무요, 진실 밝히고, 이것만 머릿속에 넣고 있으면, 문제될 게 뭐가 있어요? 내부 투자할 게 뭐가 있어요? 늘 얘기하지만은, 우리 공화당 당권 그거 가져서 뭐합니까? 박 대통령 정당인데, 그거 들고 있어서 뭐할 거예요? 우린 그런 거다 신경 안 쓰는 분들이 모이는 거 아닙니까? 자, 다음 주요, 국벌만 오케이 하면은, 우리 또싹다국벌에 가가지고 탄핵무역 같이 추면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저기 저 목사님만 동의하면은, 다 같이 또 부켓 들고 절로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? 그게 진짜 애국이고 그게 진짜 탄핵무효 정신 아니겠어요? 지금 할까 말까 그래요. 저 목사님도 탄핵무효 외쳤다 덮었다 외쳤다 덮었다 왔다 갔다 하는데 저는 이게요. 총선 총선 얘기하는데 탄핵무효 깃발 들고 그 진실 가지고 승부 안 하면 제가 아무리 머리를 써봐도 이길 방법이 나오질 않아요. 박 대통령 사진 내걸지 않으면은. 무슨 잔머리 있어도 총선 이길 방법이 나오질 않습니다. 다른 방법이 없는데 왜들 저렇게 주저하고 자꾸 이상한 방법, 안 되는 방법들 찾는지 답답하지만 결국 되겠죠? 제가 타블릿 피스 가지고 감옥 갔을 때 재판부가 무리법 연구해가지고 6개월 만에 뚝딱뚝딱 때려서 2년 지역형을 선고해 놨습니다. 근데 인심 들어가니까 수두룩히 과학적 조작증거들이 나오니까 이제 풀어줄 수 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석방이 됐는데 이제 조작증거가 나오니까 재판을 안해요 그렇게 급하다고 정말 엄중한 사안이라고 사람을 감옥에 집어넣더니 조작증거가 나오니까 또 재판을 안하기 시작합니다 계속 연기연기합니다 한번 재판할 때마다 자꾸 튀어나오니까 근데 그런다고 됩니까? 그런다고 덮여지겠어요? 어제 저희가 사실 조회한 게 하나 도착을 했는데 태블릿 PC 사용자가 최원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라는 거의 유력한 증거가 지금 재판부에서 도착이 돼 있습니다 사실 조회서가 다음 주에 그거 확인하면요 빼도 박도 못해요 저것 딱 공개되면은 조작은 다음 문제고 최원이 쓰지 않은 거를 다른 사람이 쓴 거를 최원이 썼다고 얘기한 거 입증될 수 있는 만한 증거가 지금 도착해 있습니다. 그거 나오면요, 제가 홍문정 대표랑 상의해서 바로 국회 기자회견 들어갈게요. 제가 무슨 말씀드리냐면은 아무리 덮으려 그래도 진실은 그냥 수실때 때로 툭툭툭툭 튀어 나오는 겁니다. 그럼 그 진실 가지고 우리가 싸워 나가는 거 아니겠어요? 그리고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들은 무슨 민노총이나 문재인 쪽에 얻어먹고 살지 않는 사람들은. 진실을 눈앞에 보여주는데 왜 거부하겠습니까? 그게 다 우리 동지들 아니에요? 우리가 내놓은 진실을 동의하는 국민들 다 우리 동지들 아닙니까? 무슨 누가 처음부터 태어날 때부터 난 문재인파 이거 명찰 갖고 태어납니까? 뭐 30%의 보수국민, 뭐 40%의 뭐 중도국민 다 명찰 갖고 태어났어요? 진실이 다, 진실을 우리가 외치고 진실이 정말 맞고 객관적으로 검증되고 그거 동의하는 국민들은 다 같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아니겠습니까? 그럼 무슨 보수가 30%예요? 보수가 90%가 되는 거지. 1%안 됐었겠죠? 1%. 안될수 있겠죠? 1 민노총이나 문재인한테 먹고 사는 사람들. 우린 전체 99% 국민들. 더 나아가 먹고 사는 그1% 국민들까지도 설득해서 돌려내올 그런 각오 갖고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야지 그힘 가지고 저기 목사님이 만들었다는 자유 통일 그것도 그렇게 이루어질 거 아닙니까? 자 어렵지 않아요. 제가 제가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면 어렵지 않은데 하나하나 같이 풀어내니까 굉장히 머리 아픈 거 있습니다. 그러나 박 대통령은 어떻겠어요? 박 대통령 감옥에서 재판 안해 버리죠. 재판 안한 이유가 진실을 포기해서 안 하겠어요? 이미 진실은 드러났기 때문에 재판 안 하는 거 아닙니까? 더할 것도 없다. 내부 은거 없고, 최소한 내리고 국정농단한 거 없다. 그 확신과 자신감 가지고 재판 그냥 던져버린 거 아닙니까? 그런 박 대통령의 뜻을 헤아려서, 뭐 대통령의 메시지를 줄이 안 줄이는데, 아니, 안 주면 몰라요? 아니, 태극기 전체 통합해라. 대통령이 꼭 말씀하셔야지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? 우리 공화당 의원 확대해라. 그거 꼭 말씀하셔야지 해야 되는 겁니까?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거, 그게 바로 박 대통령의 뜻 아니겠습니까? 맞습니다. 자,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각 테스트기 포스트 동지들, 그리고 우리 공화당 내에서도 한명한명 진실을 깨닫는 분들, 이제 다 광화문으로 모이겠죠? 그 모인 힘으로 총선 때 문재인 플러스 사기 탄핵과 다 심판할 수 있겠죠? 그리고 총선 뒤에 문재인 끌어낼 수 있죠? 그리고 박 대통령님 그때 나오시겠죠? 다할수 있습니다. 우리가 진심 있고 앞서가면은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? 우리가 뭐 사기치자고 뭐였어요? 애국하자고 뭐였죠? 다른 뜻 가지고 있으면 다될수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 이제부터 시작합시다. 같이 갑시다.